안녕하세요, Solza입니다. 오늘 영상은 사고가 생긴 날입니다. 아쉽게도 사고는 연습 시작 오 분 만에 발생해 가지고 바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다른 사람들 많은 영상들을 보면서 저의 문제점이 체중을 뒤로 싣지 못하는 걸 알았고, 이번 연습에서는 처음부터 체중을 뒤로 젖혀서 시작을 했는데 아주 효과가 좋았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알피엠 적게 사용하면서 처음부터 각도가 매우 높이 올라갑니다. 제가 욕심을 부려서 처음으로 바이크를 던져버렸고 많은 문제가 발생했어요. 다행히도 전혀 다치지 않아서 마음의 위로가 좀 되긴 했지만 오늘은 바이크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처음 바이크 데려왔을 때부터 많은 문제가 있었는데, 이거는 쇼바이크 용도라서 엔진만 정상이면 업어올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엠엑스엑스 데려올 때 대소기어가 바뀌어져 있는 걸 알고 받았는데 이게 연습하는데 상당히 힘들어요. 일단 스로틀 조작이 매우 토크가 빠르게 올라가서 각도는 빠르게 올라가지만 일정 각도에서 스로틀을 조금만 더 틀어도 지금처럼 넘어가 버려서 스로틀 조작이 매우 힘들어요. 그래서 연습하실 분들은 대소기어 튜닝은 절대적으로 비추천입니다. 바이크가 넘어가면서 핸들이 크게 틀어져 가지고 현장에서는 공구가 없어 가지고 수리를 못하고 겨우 집으로 가져올 수 있는 정도는 돼 가지고 집에 도착은 했습니다.
문제가 생긴 거는 크게 핸들 밸런스, 그리고 윙카 부분 커버가 탈락된 거, 그리고 헤드라이트, 브레이크 케이블, 브레이크 레버, 핸들, 핸드바 스크래치, 그리고 왼쪽 커버 고정핀이 부러진 거. 그 외에도 참 많은 문제가 생겼는데 다른 거는 아무것도 신경을 안 쓰는데 핸들 하나만 제일 마음이 아팠어요. 아직 핸들바는 다 고치지는 못했지만 구십 퍼센트 정도는 밸런스를 잡아놔서 또 기회가 있으면 즐겁게 타겠습니다. 안녕.